전략 작물 육성 정책을 활성화합시다. 존경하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 서영훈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의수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자리에서 전략 작물 육성, 육성 정책 활성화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쌀 시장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공급량이 수요량을 초과한 이후 과잉 공급과 소비 감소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삼 년 양곡 소비량 조사에 따르면 국민 일 인당 연간 쌀 소비량은 오십육 점 사 킬로그램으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이는 식생활 변화와 대체식품 증가가 주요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발표된 통계청의 이천이십삼 년 논벼 생산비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삼백 평당 논벼 수익성은 연평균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한 반면 생산비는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쌀 생산의 수익, 수익성 감소와 더불어 가격 하락으로 이어져 농가의 소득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일 위의 쌀 생산 지역인 당진시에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쌀 시장의 위기에 처한 만큼 전략작물 육성을 통한 대체작물 재배는 시급한 과제입니다. 전북 김제시는 이천십일 년부터 논콩 재배에 눈을 돌려 현재 재배 면적이 오천구백팔십일 헥타르에 이르고 사십오 개 콩 영농조합이 있을 정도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토대로 당진시 전략작물 육성 및 생산기반 조성을 위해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전략작물 재배 품목 선정과 재배 집적화와 등 종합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우리 지역의 농업 환경에 맞고 집적화의 효율성과 생산성이 높은 작물을 선정해야 하며, 이를 위해 시장성과 소비 트렌드 분석 등 필요한 연구, 연구를 수행해야 합니다. 둘째, 전략작물 수급 계획을 면밀히 세워야 합니다. 전략작물의 수요 공급과 관련한 데이터를 구축하여 적정한 생산이 되도록 면적 등의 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전략작물 집적화 재배에 필요한 기반시설을 마련해야 합니다. 평탄화 작업과 배수시설 설치 등 필요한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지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전략작물은 기계화율이 낮아 인건비에 대한 부담으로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논콩 수확 콤바인 등 농기계의, 농기계를 시에서 확보하여 임대한다면 생산성은 높이고 노동력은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농민 교육과 소통을 강화해야 합니다. 새로운 작물 재배에 대한 농민들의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정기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해야 합니다. 농민들이 정책에 대해 논의하고 정보와 의견을 공유한다면 새로운 작물 재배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을, 있습니다. 현재 당진시가 논이모작 재배 농가 지원, 논콩 재배 장려금 지원, 논콩 전용 콤바인 구입 등 정, 지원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전략작물 육성 정책은 농민들의 소득을 안정시키고 농업 경영의 안전성 확보, 나아가 지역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전략작물 육성 정책을 더욱 적극적으로 실행해 주시기를 요청드리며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